이번 시간에는 개나리꽃을 함께 그려볼 건데요. 개나리꽃을 그리기 위해 필요한 몇 가지를 먼저 알아보고 가요. 첫 번째, 물방울 무늬라는 말을 사용할 거예요. 물방울 무늬라고 하는 건 원래는 이런 형식의 형태이지만 우리는 개나리꽃의 꽃잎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부드럽게 약간은 동그란 형태로 만들 거예요. 그리고 꽃잎이 모두 다 이어져 있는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끝부분을 다 그어주지 않고 이렇게 살짝 비워둘 거예요. 두 번째, 원이라는 말을 사용할 거예요. 동그라미 혹은 원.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며 우리 개나리꽃을 함께 그려봐요. 개나리꽃을 그리기 위해서 먼저 연필로 원을 하나 그려줄 거예요. 이건 혹시나 그림을 그리다가 정확한 위치를 잡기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연필로 살짝 형태를 잡아주고 가운데 부분이 이 정도입니다 라는 것까지만 표시해 줄 거예요. 선생님이 먼저 그리고 여러분이 함께 따라해 보세요. 여기에서부터 총 네 개의 물방울을 그려줄 거예요. 물방울 하나, 물방울 둘, 형태가 조금씩 달라도 괜찮아요. 물방울 셋, 물방울 넷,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처음에 그렸던 부분에 동그라미를 그려주면 완성이에요. 이제 색을 칠해 볼게요. 색을 칠하기 전에 여기에 그렸던 연필 자국을 지워줄 거예요. 원하는 색으로 색을 칠해주는데요. 개나리꽃은 노란색을 띠기 때문에 주로 노란색 계열을 칠해주는 걸 추천해요. 겉부분을 먼저 칠해주고 안을 메꿔주고 겉을 칠해주고 안을 메꿔주세요. 이렇게 하면 색깔이 밖으로 튀어나가지 않아서 좋아요. 가운데 부분이 조금 더 어둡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칠해주고 아까 칠했던 색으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덧대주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개나리꽃이 완성되었어요. 여러분도 함께 그려보세요.